2026년 1월 13일 대한민국 대중음악사의 시간은 분명히 한 번 꺾였다. 그날 밤 MBN 현역가왕 3, 4회가 전파를 타던 순간 사람들은 단지 한 회차의 경연을 본 것이 아니었다. 누군가는 평생 가슴속에 눌러 담아두었던 그리움의 문을 열었고 누군가는 트로트가 이렇게까지 아름다울 수 있었나 라는 질문 앞에서 말을 잃었다. 그리고 그 모든 중심에 믿기지 않는 이름 하나가 있었다. 9살, 이수연. 그녀가 선택한 곡은 님이여였다. 이건 무대가 아니라 사건이었다. 짧디짧은 3분이었지만 그 3분은 트로트의 과거를 현재로 끌어올리고 현재를 미래로 밀어붙이는 거대한 폭발이었다. 트로트 르네상스라는 말이 더 이상 과장이 아닌 이유가 바로 여기서 시작된다. 현역가왕 3는 결코 어린이를 위한 무대가 아니다. 이미 이름으로 먹고 사는 현역들이 자존심과 경력을 통째로 걸고 싸우는 말 그대로 왕들의 전쟁터다. 그 전장에 9살 소녀가 들어왔다. 그리고 사람들은 처음엔 반신반의했다. 귀엽고 신기한 장면 하나로 소비될까? 혹은 무대의 거대한 압력에 눌려 흔들릴까? 그러나 이수연은 그 모든 예상을 정면으로 부숴버렸다. 그녀는 애초에 신동의 포지션으로 서지 않았다. 무대에 서는 순간부터 이미 완성된 아티스트의 눈빛이었다. 노래가 시작되기 전 그 짧은 호흡의 시간. 그때부터 스튜디오의 공기가 달라졌다. 마치 누군가가 조용히 조명을 낮추고 관객의 심장을 겨냥해 무대의 문을 열어젖힌 느낌이었다. 첫 소절, 님이여, 그 한마디가 나오는 순간 이상할 정도로 모든 소리가 잠잠해졌다. 박수도, 환호도, 숨소리조차 조심스러워졌다. 그건 단지 사람들이 예의 바르게 조용히 한 것이 아니라 본능적으로 지금부터는 감정이 닫힌다는 걸 알아차렸기 때문이다. 이수연의 목소리는 흔히 떠올리는 어린아이의 맑은 음색에 머물지 않았다. 울림이 있었다. 단단한 중심이 있었다. 복식호흡을 밑바닥에서 끌어올려 만든 탄탄한 기둥이 목소리를 흔들림 없이 세워 올렸다. 그 울림은 마치 어딘가 먼 곳에서 울려오는 종소리처럼 묵직했고 동시에 가슴팍을 콕 찌르는 날카로운 진심을 품고 있었다. 사람들은 그 지점에서 첫 번째로 흔들렸다. 9살이 어떻게 이런 울림을. 그리고 그 다음 장면이 더 무서웠다. 이수연은 노래를 잘 부르는 것이 아니라 노래를 견기하고 살아냈다. 마이크와의 거리, 고개가 기울어지는 각도, 숨을 삼키는 타이밍, 한 글자를 내뱉는 속도까지 모든 것이 계산된 듯 정교했지만 이상하게도 전혀 계산적으로 느껴지지 않았다. 이게 진짜 실력자들이 가진 무기다. 기술이 보일 만큼 드러나면 기교가 되고 기술이 보이지 않을 만큼 자연스러워지면 예술이 된다.
이수연은 이미 그 단계에 발을 올려놓고 있었다. 속삭이듯 부르는 구간에서 그녀는 사랑을 보내는 사람의 슬픔을 작게 노래했지만 감정은 오히려 더 크게 번졌다. 힘을 주어 터뜨리는 대목에서는 울부짖지 않았다. 대신 절규의 형태를 정확하게 조각해 청중의 마음속에 박아 넣었다. 그래서 더 아팠다. 트로트의 한, 그 깊은 정서의 핵심은 단순히 슬프다가 아니다. 참아낸 슬픔, 눌러담은 그리움, 말 못한 미련, 그리고 끝내 가슴 안에서 굳어버린 이름 없는 감정들. 님이여는 그 모든 것을 담아내야 하는 곡이다. 성인 가수들도 부담을 느끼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 그런데 이수연은 그 곡을 마치 자기 이야기처럼 꺼냈다. 노래 속 인물의 나이가 그녀와 맞을 리 없다. 살아온 시간도 다르다. 그런데도 그녀는 감정을 빌리는 수준이 아니라 감정의 뿌리까지 끌어안아 자기 몸으로 통과시켰다. 그 순간 사람들은 깨닫는다. 감정의 깊이는 나이가 아니라 그 감정을 다루는 감각과 진정성에서 나온다는 것을. 특히 압권은 꺾기와 시김새였다. 꺾기는 트로트의 상징이지만 잘못 쓰면 과장과 습관이 된다. 그런데 이수연의 꺾기는 물 흐르듯 자연스러웠고 무엇보다 의미가 있었다. 단어의 끝을 살짝 흔들어 이별의 미세한 떨림을 만들고 문장의 중간을 살짝 비워서 숨막히는 그리움의 공백을 만들었다. 그 공백이 사람들을 무너뜨렸다. 노래는 소리로만 이루어지지 않는다. 여백이 있다. 침묵이 있다. 이수연은 그 침묵마저 무대로 만들었다. 가사와 가사 사이의 짧은 찰나, 그녀는 멈추는 듯 했지만 서사는 계속 흘렀다. 눈빛이 말했다. 손끝이 이어붙였다. 관객은 그 침묵에 자기 인생의 장면을 끼워 넣었다. 그래서 더 눈물이 났다. 누군가는 부모를 떠올렸고, 누군가는 떠나보낸 사람을 떠올렸고, 누군가는 스스로의 젊은 날을 떠올렸다. 후반부로 갈수록 무대의 온도는 점점 올라갔다. 감정의 불씨가 아니라 감정의 용암이었다. 사모하는 님이여, 그 대목에서 이수연은 모든 것을 쏟아부었다. 고음은 단지 높게 올라간 소리가 아니었다. 그것은 응어리진 감정이 한꺼번에 터져나오는 폭발이었다. 스튜디오 천장을 뚫고 나갈 듯한 기세, 아니 그보다 더 정확히 말하면 사람들 가슴속에 쌓인 벽을 뚫고 들어오는 기세였다. 기술적으로도 고음의 균형은 놀라웠다.
비성처럼 스치다가도 과성으로 밀지 않고 힘이 넘치는데도 거칠어지지 않았다. 고음이 흔들리지 않았고 감정이 과장되지 않았다. 가장 위험한 구간에서 가장 안정적으로 서 있었다. 그게 소름이다. 9살이 고음이 아니라 9살이 감정을 통제하고 있었다. 무대가 끝났을 때 가장 먼저 나온 건 박수가 아니었다. 침묵이었다. 그 침묵이야말로 최고의 증거다. 너무 큰 감동 앞에서는 박수보다 정적이 먼저 찾아온다. 사람들은 잠깐 현실로 돌아오지 못한다. 스튜디오 전체가 멈춘 듯 했다. 그리고 이윽고 터져나온 함성, 기립박수, 눈물, 탄식. 누군가는 이게 무슨 일이야 라는 표정으로 고개를 흔들었다. 마스터들의 얼굴이 카메라에 잡힐 때마다 그 눈빛에는 경외감이 있었다. 수연양의 목소리엔 세월의 무게가 담겨 있다 라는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니다. 작곡가가 상상한 감정의 정점을 이 어린 소녀가 완성해버렸다는 고백은 그날 무대의 무게를 더 실감하게 만든다. 방송이 끝나자마자 온라인은 말 그대로 용광로가 되었다. 짧은 클립이 순식간에 퍼지고 하이라이트가 릴스와 쇼츠로 쪼개져 전 세계로 흘러갔다. 인생 2회차 확실 같은 반응이 쏟아진 이유는 농담이 아니라 그만큼 사람들이 설명할 언어를 잃었다는 뜻이다. 트로트는 촌스럽다는 편견, 올드하다는 선입견, 특정 세대의 음악이라는 벽이 이수연 앞에서 무너졌다. 오히려 MZ세대가 말한다. 부모님 보여드리려고 틀었다가 내가 팬 됐다. 장르를 넘어서는 무대는 이렇게 탄생한다. 기술만으로는 불가능하다. 진심이 필요하다. 그리고 그 진심을 전달하는 능력이 필요하다. 이수연은 그 둘을 동시에 갖고 있었다. 이 무대는 단지 잘했다로 끝나지 않는다. 트로트가 무엇인지, 트로트가 왜 아직도 사람들의 마음을 붙잡는지 그 본질을 다시 증명한 순간이었다. 빠르고 자극적인 콘텐츠에 익숙해진 시대일수록 사람들은 오히려 깊은 소리를 갈망한다. 마음을 위로해줄 한 줄의 진심, 한 번의 울림. 이수연의 님이여는 그 갈증을 정확히 겨냥했다. 가장 순수한 얼굴로 가장 처절한 한을 노래하는 데뷔가 사람들의 감각을 흔든다. 그 데뷔가 만들어낸 충격은 단순한 흥미가 아니라 경외감이었다. 아이가 저렇게 노래한다고 가 아니라 인간이 저렇게 노래할 수 있다고 로 바뀌는 순간 무대는 이미 레전드가 된다.